자, 첫 번째 성령 충만함이 뭡니까? 여기에 우리 사람을 영과 혼과 육으로 나누어서 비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성령 충만함은 일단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거다. 영적인 거. 내 영혼의 문제다. 영혼의 문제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니까 뭐가 열리느냐 하니까 영적으로 사도 바울에게 뭐가 열리느냐 하니까 구약이, 구약이 뭐로 바뀌느냐? 기초, 기초를 가지고 구약이 다 해석이 되더라. 기초를 가지고, 기초 열쇠를 가지고 구약이 다 해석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을 또 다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 기초가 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가 되어가지고 구약의 말씀이 싹 해석이 되면서 바로 레마의 말씀이 열리더라 이 말이에요. 레마의 말씀이 열려서 영적으로 충만하게 된다. 영적으로 성장하게 된다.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있는 것처럼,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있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바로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은 성령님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을 열어주시고 말씀을 알게 해주시고 말씀의 양식을 내 영혼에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부어주시는 그 양식을 뭡니까? 먹고 영이 거듭난 영혼이 쑥쑥쑥쑥쑥쑥 뭐 자라는 것이 자라는 것이 바로 성령의 충만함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육 절, 육 절로 칠 절에 성령님이 요한복음 삼 장 육 절로 칠 절에 성령님이 영혼을 거듭나게 만들어주는 거죠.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도 성령님이 말씀의 계시를 열어주는 거죠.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도 성령님께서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 이 기록된 말씀이 원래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인데 이것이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재조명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내 영혼 속에 부어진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똑같이 설교를 듣고 있지만은 성령님이 역사하시게 되면은, 성령님이 역사하시게 되면은 그 레마의 말씀이 다 다른 거예요. 자, 우리 어제 늦게 와가지고 우리 원장님께서 식사 준비를 해야 되는데 하면서 하루 종일 그냥 기도하면서, 아니 빨리 가야 되는데 그 마지막 타임에 지금 기도를 받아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막 고민을 해요. 그래서 뭐 갔다가 왔다가 몇 번 했습니다. 갔다가 버스 타러 갔다가 그냥 한, 한 오 분 걸어가야 돼, 그 버스 정류까지. 땀을 뻘뻘 흘리면서 가가지고 시간이 안 맞아 또 들어와가지고 이래가지고 자리가 바뀌고 하면서 내가 힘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음식을 이제 먹을 때에 그 음식의 맛이 사람마다 똑같아야 달라요?
다 다른 거예요. 그죠? 지금 이제 제가 설교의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성령님이 지금 역사하셔가지고 그 말씀의 맛의 다른 레마가 여러분에게 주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도 성령님은 통달의 영으로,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성령님이 통달의 영으로 역사하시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기도하실 때 성경 육십육 권 통달케 해달라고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을 가지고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시느니라 하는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있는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시죠. 그래서 성령님께서 뭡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말씀을 쫙 맥을 통달케 해주면서 여러분에게 레마의 말씀을 주셔가지고 여러분의 영혼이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영이 자라게 되면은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바로 영적인 권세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죠? 첫 번째는 어떤 권세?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죠? 두 번째는 어떤 권세? 바로 말씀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칠 차원 권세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속에 숨어 있는 바로 칠 차원 권세가 바로 활성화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 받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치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더러운 가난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가난의 군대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불치병은, 모든 종류의 불치병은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명령만 했는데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 속에 있는 바로 칠 차원 권세가 적용되어지면서 바로 열매가 바로 실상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속에 있는 칠 차원 권세가 뭡니까? 바로 따라합니다. 신권이 열린다. 왕권이 열린다. 영권이 열린다. 인권이 열린다. 물권이 열린다. 기도의 권세가 열린다. 언어의 권세가 열린다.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 속에 있는 바로 칠 차원의 권세가 성령 충만과 함께 바로 나타나가지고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순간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순간 가난에서 구원됩니다. 질병에서 구원됩니다. 문제에서 구원됩니다. 인간관계의 환난에서 구원됩니다. 온갖 고난에서 구원되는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 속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름은 첫 번째 바로 성령 충만을 받게 되면은 여러분에게 뭐가 열린다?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이 레마 바이블로 열린다. 따라합니다. 레마 바이블을 먹는다.
레마 바이블을 먹는다. 레마 바이블을 한꺼번에 먹는 사람도 있지만은 레마 바이블을 한 구절씩도 먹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레마 바이블을 여러분에게 먹여주셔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 받게 되면은 여러분에게 영혼을 성장시켜서 여러분에게 뭐가 나타납니까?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나타난다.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나타난다. 따라합니다. 자녀의 권세, 자녀의 권세, 사역자의 권세, 믿는 자의 권세, 권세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권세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뭡니까? 권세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세종, 이세종 선생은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하면은 성경을 읽으세요. 성경을 읽으세요. 날마다 밥 먹듯이 성경을 읽으세요. 그럽니다. 그런 또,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경을 통독하는 것은 유치부 애들이 하는 거잖아. 성경 통독만 해가지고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깊이 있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물 파듯이 우물에서 물이 터져 나올 때까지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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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이 파라. 아, 그분의 말이 들으면 눈물 나요. 이세영 선생님 하는 말 들으면 저는 눈물 나더라고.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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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이 파라. 동영상은 없습니다. 그냥 제자들이 뭐 이렇게 책을 쓰고 그런 거 보니까 그리고 눈물 터지는 거예요. 말씀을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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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이 파라. 그분은 그냥 성경을 하나 들면은 밥을 안 먹고 일주일 동안 그냥 천막에서 그냥 성경을 읽고 앉아 있어요. 일주일 동안 기도하고 앉아 있어요. 그래 밥 먹는 거 이제 잊어버려서 한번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하루에 한 끼씩 먹고 사는데 그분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경 통독은 기초니까 기초에만 머물지 말고 성경 통독만 해가지고는 좀 부족하니까 이제 성령으로 감동하는 어떤 말씀이 있으면은 한 단어든지 한 구절이든지 한 단락이든지 그 말씀을 깊이 이제 읊조리고 묵상하면서 그 말씀 속에 있는 그 하나님의 깊은 뜻을 우물을 파듯이 생수가 터질 때까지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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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이 파라. 깊이 파지 아니하면 죽는데 살려면은 깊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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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제자들에게 강의를 할 때 그렇게 했다 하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이 말씀을, 그 말씀을 강조한 거잖아. 말씀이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 받을 때 말씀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요 말씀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성경을 사랑하는 그와 같은 은혜 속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다면 뭐가 열린다? 성경 사랑의 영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 사랑의 영이 열리면은 성경 말씀을, 이 성경을 손에서 놓지 않게 된다 이 말입니다. 또 두 번째로 보게 되면은 성령 충만함이 뭐냐? 혼에다 비유, 혼. 혼에다 비유합니다.
혼에다 비유하겠습니다. 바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라 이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 이십, 십구 절로 이십일 절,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이네요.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 했습니다. 자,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 말은 그 성품 속에, 성품 속에 아홉 가지 열매가 나타나도록 만들어라 이 말이죠. 성령 충만 받게 되면은 반드시 갈라디아서 오 장을 통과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여러분의 성품 속에 이와 같은 아름다운 바로 주님의 성품의 열매가 impartation 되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특별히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 부드러움, 선함, 믿음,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대접할 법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성령의 열매 중에서 제일 좋은 열매 중에 하나가 사랑이죠. 근데 그 열매를 지금 예를 들어놨습니다. 예를 들어 고린도전서 십삼 장으로 예를 들어놨습니다. 그 사랑의 속성 열세 가지인가 열다섯 가지인가 그 사랑의 속성을 지금 쭉 기록을 했습니다. 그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만약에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랑의 열매를 이야기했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기쁨의 열매, 십오 장에서 화평의 열매, 십육 장 오래 참음, 십칠 장 부드러움, 십구 장 선함, 이십 장 믿음 이렇게 했더라면 고린도전서가 더 길어졌겠죠. 더 길어졌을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요 사랑에 대한 속성을 이렇게 조목조목 열세 가지, 열다섯 가지 이렇게 기록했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은 성령의 열매인 그 사랑의 속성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기록을 한 겁니다. 그러죠? 그런데 또 기쁨의 열매에 대해서 한 장 정도 또 기록을 할 수도 있겠죠. 다 생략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의 속성이 나타납니다. 그 성령 충만 받게 되면은 성령 충만함 속에서 뭐가 열립니까? 여러분의 속성 속에서 바로 성령의 열매가 열리게 됩니다. 그 성령의 열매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있는데 사랑은 쉽게 화를 내지 않는다. 야, 그거 참 좋더라고요. 쉽게 화를 내지 않는다. 그지? 자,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오늘은 성령의 그 뭡니까? 열매 중에서 바로 기쁨, 기쁨의 열매, 기쁨의 열매. 자, 이런 기쁨의 열매가 뭡니까? 기쁨의 열매 보겠습니다. 하박국 삼 장을 예를 들겠습니다. 하박국 삼 장을 예를 듭니다. 자, 성령의 이제 열매 중에서 기쁨의 열매를 이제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성령 충만 받으면은 하박국 선지자처럼 된다 말입니다.
그죠? 도대체 하박국이가 어떻게, 어떻게 말 바로 선포했습니까? 하박국은 하박국 삼 장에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뭐라고 선포했죠? 뭐 선포했습니까? 하박국 삼 장에 뭐라고 선포했습니까?